안녕하세요. 어쩌다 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. 자, 저는 계속해서 여기 칠백오십 평 쪽 밀식, 다주지, 도장지 재배지 지금 전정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는 이제 간격이 이쪽서부터 여기까지 이 정도의 간격을 유지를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여기서 삼 미터 나가고 여기서 삼 미터 나갔을 때 양쪽으로 결과지를 받을 수 있다. 밀식이 되지 않게. 근데 기존에 칠백오십 평 이쪽은 여기는 나무를 더 심기 위해서 식재를 한 거예요. 십팔 년 전에. 그러다 보니까 이 간격이 너무 가깝습니다. 가깝다 보니까 이게 여기 있는 결과지가 넘어가고 여기 넘어오고, 지금은 많이 정리를 해 두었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넘어갔는데 또 여기서도 넘어오고, 그리고 또 여기도 막 여기까지 막 넘어가고, 여긴 또 이렇게 넘어와 있고, 이쪽으로 와 오고, 막 엄청 막 밀식이 되다 보니까 여기 배가 잘 못 커요. 근데 이제 요걸 어떻게 설계를 했냐면, 이쪽에 있는 나무 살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죽여 나가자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이쪽은 다 없어지고. 그렇게만 하려고 했더니 뭔가 좀 아쉽다. 그럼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거든요. 이렇게 여기서 방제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생각한 게 수분수를 구해서 추황을 여기다가 해놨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, 여기 있는 걸 이렇게 유인해서 일 번 주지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이렇게 요렇게 이 번 주지를 만들어서 이 결과지 이렇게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어떻게 좋으냐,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서 이 번 주지 만들어서 이쪽에서 이렇게 결과지 받는 게 훨씬 나았다. 이유는 뭐냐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나무는 잘려 나갈 겁니다. 그러면 결과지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쭉 이제 에스에스기가 이렇게 가운데로 그때 갈 수 있겠죠. 그러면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방제를 해줄 텐데, 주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양쪽으로 되어 있으면 층층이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방제가 잘 안 들어갈 수가 있다. 그래서 이걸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서 제가 있는 쪽으로 결과지를 받는 거죠. 그러면 나무 사이사이로 방제를 할 때 잘 들어가겠죠, 약이. 저게 추황이에요. 수분수란 말이죠. 추황은 꽃눈이 엄청 많이 달립니다. 그래서 약이 조금이라도 안 들어가면 배나무 이가 엄청 많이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지금 방제하러 가잖아요. 근데 저희처럼 이렇게 돼 있다면 결과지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사이사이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요, 여기는. 그러니까 약이 들어가는데 조금 더 불리할 것 같다. 물론 뭐 두 번 다니고 아니면 천천히 다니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하고는 있지만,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통로가 있는 쪽으로 만약에 주지를 위치를 한다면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하는 게 맞다. 주지를 양쪽으로 잡고 저 있는 쪽으로 결과지를 뻗어 놓으면 내가 이렇게 에스에스기가 갈 때 방지를 이쪽으로 할 거 아닙니까? 그죠? 사이사이에 약이 더 잘 들어갈 거다. 여기 코너 돌 때 보면은 이쪽으로 방지할 때는 약이 겁나 잘 들어가요. 이렇게 들어갈 때는 아무래도 걸리는 부분들이 있으니까. 그래서 오늘은 주지 유인을 할 때 이 번 주지로 한다면 어떻게 하는 게 조금 더 방제하는데 유리할까 라는 부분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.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 나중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여기가요, 문제가 뭐냐면은요, 이쪽으로만 가요. 저희가 방지할 때 이렇게 이렇게 가거든요. 여기는 이제 안 들어가요, 일부러. 왜냐면 여기가 굉장히 좁아서 위험해요, 들어가기가. 근데 물론 들어가려면 들어갈 수 있는데 가능하면 이렇게 갈 때 여기는 지금 제가 다 제거해 버렸습니다. 약 잘 들어가라고. 그리고 또 이쪽은 남겨놨어요, 이렇게. 왜냐면 지나갈 때 일로는 약이 잘 들어갈 수 있게 잘 들어가지거든요. 이런 부분들은 중간에 좀 잘라놨어요.
그래도 좀 공간을 좀 넓게 해서 약이 좀 더 들어가라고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